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제품은 리큅 BS5 가정용 블렌더입니다. 제품 소개 페이지를 보니까 얼린 사과를 분쇄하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궁금해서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과를 냉동실에서 하루 동안 꽁꽁 얼렸는데요. 완전히 돌덩입니다. 정말 잘 갈릴까요? 이렇게 완전히 가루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얼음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도 완전히 가루가 되었네요. 보신 것처럼 리큅 BS5 블렌더는 2.7마력, 1분에 25,000번 회전하는 강력한 모터와 상중하 풀 스테인리스 8중 칼날로 어떤 재료라도 위아래 모두 빈틈없이 갈아주는 진짜 잘 갈리는 블렌더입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편한데요. 리큅 BS5 블렌더는 원터치 다이얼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 조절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돌려 READY에 위치시키면 전면부 LED가 반복적으로 점멸하며 동작 준비 상태가 됩니다. 이후 스위치를 좌우로 돌려가며 원하는 속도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디 위치 및 작동 중에 순간 동작 스위치를 눌러주면 누르고 있는 동안 최대 파워로 작동합니다. 1.8L 대용량 컵은 4mm 두께의 트라이탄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트라이탄은 투명한 유리의 장점과 깨지지 않는 플라스틱의 장점을 결합한 친환경 소재인데요. 환경 호르몬인 비스페놀 A가 검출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과 내열성이 우수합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트라이탄 소재를 일상에서 가장 접하기 쉬운 것이 바로 젖병입니다. 컵 뚜껑에는 기기 작동 중 내용물이 튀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뚜껑 캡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재료를 추가하거나 분쇄를 도와주기 위해서 누름봉을 사용하고자 할 때 컵 뚜껑을 열지 않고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큅 BS5 블렌더는 완벽한 분리세척이 가능합니다. 칼날의 이물질이 제거되지 않을 경우 칼날 세트를 컵에서 분리해서 세척할 수가 있습니다. 칼날 세트를 분리할 때는 함께 제공되는 컵 베이스 렌치를 사용하여 컵 베이스 홀더의 돌출부와 컵 베이스 렌치의 홈을 맞추어 분리할 수 있습니다. 분리 시 칼날이 매우 날카로우니 반드시 전용 집게나 두꺼운 장갑 등을 착용하세요.
이렇게 완전하게 분리가 되니까 정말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겠죠? 리큅은 20년 역사의 블렌더 명가입니다. 리큅 블렌더는 디자인부터 생산, 품질 검수까지 모두 Made in Korea로 전세계 20여 개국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리큅 BS5 블렌더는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인 IF 본상 수상 제품으로 군더더기 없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일명 해독 주스라 불리는 ABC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를 넣어주고요. 비트는 3분의 1 정도, 당근도 넣어주고요. 물도 약간 넣어줍니다. 자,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요. 색깔이 참 예쁘죠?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